여보세요. 내가 빨리 받으라고 했잖아. 목소리 들려? 어, 여보세요. <laughs> 어, 나 보이스라방 또 처음 해보네. 더 일찍 했어야 했는데. 다들 뭐하고 있었어? 아, 저 오늘 약간 컨셉 살짝 전화, 전화 모드? 전화 모드 느낌으로다가. 어제 런닝맨 그거 봤어요? 어땠어? 어땠어? 아, 사실 진짜 나도 막 달리고 뛰고 하는 그런 모습을 사실 보여줄 기회가 많이 없잖아. 그래서 좀, 어, 보여줄 수 있겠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했는데 <laughs> 이게 나도 예전 같지가 않더라고. 이게 진짜 뛰는 거랑 막 콘서트 할 때, 뭐 무대 할 때 그런 춤추고 노래하는 그 체력이랑 너무 다른 것 같아. 목에서 피맛이 나가지고, 아, 그래서 내가 계속 그 숨어 있었던 건데 내가 또 잘 숨거든. 이게 뛸 체력이 없으니까 계속 수, <laughs> 숨었지 나는. 숨어 있으면 또 분량이 안 나오니까 계속 또 했지. 지금 또 머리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사실 진짜 기대를 더 해도 될 것 같아. 진짜 그렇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좀 빨리 브리즈에게 알려져서 좀 아쉽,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이 공개가 됐는데, 음, 걱정보단 기대로 좀 기대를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 음, 아직 보, 못 보여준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냥 기대만 했으면 좋겠다, 브리즈는. 음, 사실 또 너무 오랜만에 컴백을 하는 거라 브리즈도 많이 기대를 할 텐데 진짜 그 기대를 만족시킬 수 있을 만큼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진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제 여러 컨셉들이 많으니까 음, 지금 공개된 것만으론 하, 정말 보여주지도 않았어. 오케이?
빨리 듣고 싶지. 나도 빨리 보여주고 싶어. 브리즈는 어떤 컨셉을, 컨셉이 보고 싶어요? 알았대. 걱정 그만해라. 개한다. 청량, 첫사랑, 청량. 청량이 왜 이렇게 많지? 오, 청량이 진짜 많네. 브리즈 약간 Memories 같은 게 그리운 건가? 아, 청량은 또 빨리 할수록 좋으니까. 그치. 우리가 좀 그렇게 다 빨리 데뷔한 게 아니니까. 그치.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할 수 있는 게 좋지. 타로 오인 타로 오 세. 아, 타로 오인 타로 오 세? 나는 타로 오 세. 타로 오인은 나는 사실 한 명도 좀 기가 빨리는데 타로 오 명, 다섯 명. 아, 그거는 진짜 힘들 것 같고 타로 다섯 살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는. 다섯 명한테 춤, 춤 배울 수 있다고. 오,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타로 형 챌린지 봤냐고? 아휴, 당연히 봤죠. 원래도 잘하는 거 알았지만 또 한 번 더 보고 하, 역시는 역시다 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다섯 살 은석, 다섯 명 은석. 와, 다섯 살 은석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건 진짜 둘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나는 다섯 살 은석 한번 보고 싶긴 하다. 궁금해, 약간. 앤톤 다섯 명, 앤톤 다섯 살. 아, 나 앤톤 다섯 살. 앤톤이 그 몇 살 때인지 모르겠는데 Everybody look at this가 하는 거 그때 그, 그게 너무 귀여워서 한번 보고 싶어. 성찬이 형? 성찬이 형도 약간 애기 때가 궁금하긴 하다. 왜냐면 지금 너무 큰, 너무 크니까 그러니까 그 성찬이 형의 그런 작은 모습도 보고 싶어. 한번. 소희? 아, 소희는 둘 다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장난이고. 소희는 소희 다섯 명. 점메추? 양꼬치? 양꼬치 어때?
양꼬치에 계란 볶음밥. 맛잘알. 그치. 양꼬치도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구만. 삐님 콧바람 덕에 시원해요. 아, 아 미안해. <laughs> 이게 생각보다 이게 수음이 되게 잘 되구나. 미안해, 어쩔 수 없어. 나 지금 코가 말이 아니야. 밥 먹고 약 먹어야지. 브리즈가 나에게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지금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요즘 취미. 아, 나 취미가 근데 진짜 생길 것 같아. 근데 그 이유는 얘기해 줄 수 없어. 미래에 알게 될 거야. 나 진짜 취미가 정말 정말 최근에 생겼거든. 근데 그걸 얘기해 줄 수 없어. 응, 근데 어차피 알게 될 거야, 브리즈가. 그거는 하, 몇 달? 한 한 달 기다리면 알게 되려나? 모르겠지만 내 취미가 생길 것 같아, 진짜로. 아, 물론 악기도, 악기도 취미지만 음악 말고 또 다른 그런 취미가 생길 것 같은데, 아, 되게 재밌고 약간 힐링되고 그런, 그런 느낌이더라고. 힌트 약간, 아, 심신 안정? <laughs> 전혀 예상 못했는데 그 취미를 해보니까 어, 되게 좋았어, 진짜로. 명상, 요가 둘 다 아닙니다. 오케이, 다음 나한테 궁금한 거. 필라테스. 나 연습생 때 필라테스 잠깐 다녔었는데 진짜 엄청 힘들더라. 땀이 엄청 나. 기타 초보인데 꿀팁 좀. 일단 무조건 내가 해보고 싶은 곡. 일단 내가 먼저 좋아해야 돼. 정말 해보고 싶은 곡으로 계속해서 그냥 반복 연습 안 되더라도 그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다 보면 굳은 살도 생길 테고 실력이 늘 겁니다. 서울말 해주세요. 지금 서울말 하고 있죠. 아, 근데 내, 내 어투가 브리즈가 듣기에 좀 세나? 라는 생각을 방금 했어. 가끔 가끔 나오는 그런 서울에 사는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가끔 내가 사투리나 그런 억양으로 인해서 좀 세게 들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방금 했어, 순간적으로. 오케이, 그럼 나 그냥 막 할게. 피어싱 추가할 생각 있나요? 아, 아니요. 없습니다. 근데 그 귀 찢어진 부분이 지금은 살이 다 붙어서 그쪽 부분을 다시 뚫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음, 피어싱 몇 살 때 뚫은 거냐고? 딱 스무 살 때 뚫었죠, 저는. 그때 한창 막 힙합에 빠져가지고 아마 그때가 어, 제 주황색 시절? <laughs> 멋있어 보이고 싶어서 이제 딱 모자 쓸 때도 눈 안 보이게 그냥 딱 쓰고, 뭔지 알죠? 그때 막 바지도 주황색이었고 막 그랬는데 맞아요, 오렌지빛. <laughs> 브리즈가 또 이런 삔삔 넣는 거를 되게 그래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도 재밌고 약간 브리즈도 재밌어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라 앞으로도 핀 시리즈 많이 만들겠습니다. 몰라, 그때 내가 노란색 시절도 있었고 주황색 시절도 있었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요즘에는 그래도 거의 검정색이나 뭐 흰색, 결국에는 그런 옷들이 되게 오래 입게 되고 기복도 없고, 음, 유행도, 유행도 별로 안 타고 그런 것 같더라고. 그래서 화려한 옷은 정말 조금만 사고, 저는 솔직히 좀, 좀 이상하게 생긴 옷들이 있지만, 네, 그것도 또 시간 지나면 안 입을 것 같더라고요. 어, 무채색이 최고야 진짜. Simple is best. 나도 그래서 최대한 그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 음, 근데도 뭔가 내가 뭐 쇼핑을 하러 가거나 약간 인터넷 쇼핑을 하면 일단 화려한 거에 일단 먼저 꽂히긴 해. <laughs> 화려한 거에 먼저 꽂히고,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그냥 블랙이나 진짜 그런, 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사실 저는 요즘에 인터넷 쇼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가도 생각보다 원하는 그런 게 없, 없던 적이 되게 많아서 인터넷에 더 많아. 그리고 <laughs> 삐니 남자병 알아? 알죠. <laughs> 아, 남자병이야? 혹시? 왔, 왔다 갔다고? <laughs> 아, 아니야. 아니라고. 아, 다행이다. 아니어서. 남자병인 줄 알고 어, 순간 좀 긴장했는데. 아, 브리즈도 알 수도 있지만 나는 약간 옷이나 이런 스타일링에 따라 좀 attitude라고 <laughs> 해야 되나? 그게 좀 바뀌는 것 같아. 몰라, 나도 모르게 그런, 그런 게 나, 나오더라고. 좀 귀여운 옷을 입-, 입거나 약간 귀여운 뭐 헤어를 했다거나 그러면 좀 나도 모르게 좀 그런 느낌의 그게 나오고, 근데 그게 막 의도해서 아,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다기보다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나오더라고. 또 뭐 약간 좀 되게 핏한 가죽 자켓이나 뭐 스키니, 예, 뭐 그렇게 입었다 그럼 되게 또 막 그런 attitude가 나도 모르게 나오고. 그래, 뭐 나 어릴 때 뭐 거울 보고 눈물 흘리고 엄마 아빠 찾아가서 눈물 흘렸다 막 보여주고 싶고 막 그랬는데, 어릴 때도 막 선글라스 막 이런 거 다 끼고 막 이상한 조끼 입고 비, 비 선배님의 레이니즘 추고 마이클 잭슨 같은 의상 비스무리한 그런 옷 입고 또 막 문워크 하는 거 막 영상 찍고. 잠깐 어릴 때 또 야구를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그때 선수들의 타구 폼을 다 따라했었어. 진짜. 음. 아, 난 롯데 자이언츠 팬이었어가지고 애기 때 모든 선수들의 거의 폼을 다 따라하고 막 그랬거든. 요즘에는 야구를 안 본 지 오래됐지만 어릴 때 또 야구장에 자주 가고, 음, 되게 엄청 팬이었지. 어릴 때는. 태권도 형 깁스한 것도 멋있어 보여가지고 따라하고 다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애기 때부터 그런 게 있나 봐 내가.
맞아, 따라쟁이였어, 따라쟁이. 나 멋있어 보이는 건 다 따라했던 것 같아. 투피엠 선배님들의 그 한쪽 눈 가려지는 머리도 따라하고. 근데 넌 진짜 내가 이 직업을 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다. 진짜. 그리고 너무나도 잘 맞는 직업이고 좋아, 나는. 약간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이루면서 하는 것 같아, 진짜. 내가 더 고마워. 내가 더 행복하게 해줄게, 브리즈. 지금 사랑니를 뽑아야 되는데 빨리. 사랑니가 그 이들을 지금 밀고 있어서 이가 틀어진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가야 되는데. 또 어떡하냐, 진짜. 모르겠다. <laughs> 토끼 언니, 토끼 언니 지키라고? 걱정하지 마, 진짜. 브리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짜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 <laughs> 턱소리. 나 왜 이렇게 아픈 데가 많은 거야? 맞아, 턱소리도 이것도 어 <laughs> 이거 온찜질도 해줘야 되고 막 그냥 어, 이것도 어, 해야 되는데 점점 심해지고 있어서 이거 어떡하냐 진짜로. 아, 정말 부지런히 관리를 잘 해볼게. 약간 나 진짜 종합병원이다. 하, 약간 나는 겁은 많은데 아 에라이 모르겠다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내가. <laughs> 뭔지 알지? 걱정은 하는데 병원은 안 가. 이게 뭐야? 겁이 많아서 안 가는 것도 있지만 또 사실은 일상생활 하는데 큰 문제가 없거든. 큰 문제를 잘 모르겠거든 아직까지는. 아 진짜 올해는 꼭 갈게. 진짜 약속. 아니, 올해는 시간이 될까 모르겠다. 올해는 엄청 바쁠 텐데. 아 진짜 밑밥 밑밥 가는 게 아니, 아니라 <laughs> 진짜야 진짜. 아 이게 또 애매한 것 같아. 보통 치과나 이런 데는 되게 아침에 가니까 스케줄이 계속 타이트하게 있으면 그래서 잠은 또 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진짜. 야간 진료가 있다고 치과가? 거짓말. 아 근데 우리가 아침밖에 그 스케줄이 안 돼. 어, 야간에는 항상 뭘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안 돼. <laughs> 쫄? 아니 쫄 아니야. 나도 이제 좀 사태의 심각성을 알았다고 가야겠다 생각했어 진짜. 나 오늘 라방 하면서 실수한 거 없지? 혹시나 실수한 거 없겠지? 오케이. 다행이다. 음, 콧바람 때문에 밥 다 식겠다고? 나 좀 멀리 갈게. 음, 콧바람 강풍 빼고 괜찮다고? 알겠어. 그럼 이제 나도 거의 여덟 시 다 돼가니까 또 이제 나도 밥 먹고 요즘 계속 아침 일찍 나간다고 하는 것 같은데 내일도 일찍 나가야 돼서 가볼게요. 브리즈 또 올게. 오케이, 오늘 너무 재밌었다. 벌써 한 시간이 지났네. 다음에 또 올게. 다음에 또 올구만. 어, 브리즈 이제 끊어. <laughs> 끊어, 나 이제 가야 돼. 음, 나 갈게. 어, 끊어. 어, 어, 사랑해.